네, 그리고 오늘 진짜 신기한 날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왜냐면 다른 구독자분이 또 오셨어요. 같은 날이죠. 근데 이제 같은 날에 이런 약속이 두 개가 잡혀버려서 저는 좀 신기하기도 하고 약간 좀, 어, 약간 좀 얼떨떨하기도 해- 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 그런 기분인데 아무튼 이제 구독자분께서 베트남에 오셨다가 이제 저한테 연락을 또 해주셔서 만나러 갑니다. 오늘 하루 만에 이런 일이 두 번이나 일어나서 저는 너무나 이제 신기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한데. 아, 오케이. 찾았다. 저기 있다. 아유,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와, 진짜 반가워요.
예. 아, 예.
<laughs> 쌀국수만 드시니까.
예. 그런 것 때문에 좀 아프셨구나.
그래서, 예, 마음이, 예, 그래도 팬인데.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이 반새우 저는 이렇게 처, 처음 먹어요. 이렇게 크게 나온 거는 이렇게 잘 나온 것도 처음 먹고 저한테는 진짜 최고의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건 같이 먹는 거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네, 맞아요.
이 안에는 해산물이나 고기 같은 게 들어있어요.
새우하고, 예, 맞아요.
네.
어, 근데 진짜, 진짜 미남이세요.
와, 맛있다는 밥.
와.
이게 모닝 글로리?
네.
아, 이게 그 제육볶음 같다고 하셨던 건가요?
예, 이거에다가 밥에다가 넣어서 같이 비벼 먹으니까,
아, 여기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진짜.
예, 부엉이 그림 그려져 있는 거.
네네네. 아, 트립어드바이저구나.
예.
한국 느낌이네, 뭔가.
음,
어, 밥이 엄청 고소네요, 뭔가. 약간 누룽지 느낌처럼.
맞아요.
맛있어, 맛있어.
부엉맘을 처음에는 못 먹었는데, 이- 이럴, 이럴 정신이 아닌데, 원래.
하네?
굉장히 여행도 많이 하고, 굉장히 오픈 마인드네.
태현님 너무나 잘 먹었습니다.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 먹었습니다.
저야말로 시간 내주셔서.
네, 저는 다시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 구독자분들 덕분에 진짜로 제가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냈는데, 어, 진짜로 여기까지 이렇게 와 주셔서 저를 찾아주셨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감사드리기 때문에 앞으로도 진짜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자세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되자라는 그런 다짐을 오늘 다시 한번 하면서 내일도 이제 열심히 <laughs> 운동을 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어, 최대한 진실되게 찍는 그런 유튜버로서 인기는 비록 없을지언정 어, 좀 진정성 있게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 나가겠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이런 좋은 기회를 할 수 있게 해준 유튜버한테도 고, 고마워해야 되나? 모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